안녕하세요. 대출남자 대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등기부등본 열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네이버 창을 켜주시고요. 여기 인터넷 등기소라고 적어줍니다. 네, 검색을 하셨으면 여기 맨 위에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라고 뜰 겁니다. 여기에 들어가 주시고요. 아이디와 비번이 있으면 좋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등기부등본 열람을 처음 해보시는 거기 때문에 없다고 생각하고 제가 한번 그 기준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열람 서면 발급 탭을 눌러줍니다. 열람하기 탭에 들어오시면 간편 검색, 소재지번호로 찾기, 도로명 주소, 고유번호로 찾기, 지도로 찾기 여러가지 방법들로 등기를 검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간편 검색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파크리오 아파트를, 잠실 파크리오 아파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 파크리오를 제가 네이버에 친 이유는 도로명 주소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네, 밑에 보시면 네이버 부동산 해서 이제 밑에 주소가 나와 있는데요. 올림픽로 435 요거를 복사하셔서 간편 검색에다가 붙여넣기 하고 공동담보 전세 목록 체크해 주신 다음에 검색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엄청 많이 뜰 거예요. 687페이지나 되는데 왜냐하면은 지금 동이랑 호수를 안 썼기 때문입니다. 뭐 임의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102동 1504호. 네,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등기가 뜰 겁니다. 보시면 여기 지도 보기가 나와 있고 오른쪽에 선택 탭이 있습니다. 이 선택 탭을 눌러주시면 소유자의 성까지만 나오게 됩니다. 지금은 결제 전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눌러주시고 네, 여기 전부에 보시면 말소사항 포함, 현재 유효사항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말소사항 포함까지 해서 정확하게 다 보면 좋겠지만 현재 유효사항만으로도 충분히 따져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유효사항 체크해 주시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공개 여부, 주민등록번호 공개 여부 검증에 대해서는 미공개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돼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 비회원으로 하셔서 자기 번호를 눌러주신 다음에 비밀번호는 네 자리로 설정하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결제할 수 있는 탭이 나오게 됩니다. 결제를 하시게 되면 바로 열람, 요약상 열람할 수가 있으십니다. 열람을 하시면 요거를 꼭 PDF 파일로 저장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등기부등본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